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 따온 미흑찰 옥수수를 선풍기 바람에 말리고 있습니다. 물기가 있기 때문에 종이 상자에 담을 수 없는 상태인데 이렇게 선풍기로 말려서 물기가 다 사라진 후 종이 상자에 50개씩 포장을 해서 오늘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미흑찰 옥수수는 미백 2호 찰옥수수보다 크기가 좋고 또 맛도 우수한 편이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옥수수 수확기가 되기 전에 예약을 하시는 농산물이 바로 미흑찰 옥수수입니다. 오늘 발송되는 미흑찰 옥수수는 선별돼서 일부만 수확이 되고 약간 미숙한 상태의 미흑찰 옥수수는 모레쯤 수확을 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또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미흑찰 옥수수는 일반 미백이호 찰옥수수와 형태는 비슷해도 색깔이 완전히 다릅니다. 수염이 좀 다르고 옥수수 통의 크기도 좀 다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옥수수가 미흑찰 옥수수입니다. 이 수염 부분이 아직 덜 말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수확기를 맞출 때는 이 옥수수 표피와 이 수염의 부분이 약 1cm 정도를 잘 보시면은 색깔이 이렇게 조금 진해졌을 때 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옥수수 표피 이 끝부분에서 이렇게 붙어있는 이 수염, 이 색깔이 조금 더 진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 옥수수통을 봤을 때 유선형으로 여기가 불룩해지고 만졌을 때 여기가 단단해지면은 옥수수를 이제 따는 시기가 되겠어요. 이 표피를 까서 보면은 현재 이 옥수수 알은 흰색이 있고 약간 보라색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이틀 후에는 이 껍질을 까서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은 보라색으로 드문드문 이렇게 좀 진해진 상태가 될 텐데, 그때 따시면은 아주 적기에 옥수수를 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무더위에 열상을 입은 미흑찰 옥수수 표피를 보여드립니다. 햇살이 너무 뜨겁게 내리쬐다 보면은 이렇게 화상을 입는 거예요. 그리고 옥수수 수염이 약간 덜 말랐는데 이렇게 갈변이 왔을 때는 성장 장애가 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한 2, 3일 정도 빨리 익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양분이 이렇게 쭉 올라가 줘야 되는데 뿌리라든지 잎에 화상을 입거나 이 옥수수통에 이렇게 열상을 입을 정도로 고온이 지속되면은 이 작물이 성장 장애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2, 3일 정도 더 빨리 익을 수가 있고, 때로는 이 옥수수 표피를 감싸고 있는 이 옥수수 표피 속의 옥수수가 성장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서 그냥 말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딱딱하게 익기는 하지만 정상적인 발육을 통해서 익은 옥수수와 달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약 1.5cm 차이가 질 수도 있고 그 이하도 차이가 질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오늘 수확을 하다가 이렇게 남겨놓은 옥수수를 보여드립니다. 약 이틀 정도 있다가 따게 되면은 이 옥수수통의 길이는 약 1cm에서 1.5cm 정도 성장을 더 하게 됩니다. 옥수수를 같은 날 심어도 직파를 한 경우에는 옥수수 수확기가 제각각입니다. 어떤 거는 2, 3일 차이가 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4일 정도 차이가 질 수도 있습니다. 수확기가 그만큼 차이가 나는 것은 이 뿌리 박기 그 상태가 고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옥수수 재배구의 것은 씨앗을 바로 직접 파종을 해서 재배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확기가 고르질 못해요. 그런 단점이 있는가 하면은 또 옥수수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모종을 해서 바로 심는 것과 씨앗으로 심어서 뿌리 내림을 바닥에 바로 하게 해서 성장을 하게 한 것은 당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 홍천 e신선 농장에서는 미흑찰 옥수수를 이 재배 구역에는 항상 직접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는 적기에 잘 익은 것을 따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옥수수를 따고 이렇게 남겨둔 이유는 약간 덜 익었기 때문에 이틀 정도 있다가 선별을 해서 또 따려고 이렇게 남겨두었습니다. 미흑찰 옥수수는 미백이호 찰옥수수에 비해서 단맛이 더 좋고 찰기가 조금 더 있습니다. 그리고 재배를 잘했을 경우에는 옥수수 통도 미백이호 찰옥수수에 비해서 많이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지편에 있는 것은 대부분 오늘 채취를 했고 그늘진 지역의 것은 남겨두어서 완숙이 좀 더 된 후에 옥수수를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이 흑찰 옥수수도 1번 옥수수만 따게 되고 2번 옥수수는 그대로 남겨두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미흑찰 옥수수는 맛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주문하시고 수확기 이전에 미리 예약을 하시는 농산물인데요. 종이상자에는 50개씩 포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주소지에는 내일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 미흑찰 옥수수는 수확기 이전에 여러분들께서 이미 예약을 해주셔서 모두 완판된 옥수수입니다. 화면을 보아주시고 이 옥수수를 구입을 해주신 고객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홍천의 미흑찰 옥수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